수업하는 팝아트 강사 주수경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나가자마자 바로 숙제가 있는데 친구들 할 수 있을까요? 자, 어렵지는 않아요. 물감을 딱 열었을 때 보면 이렇게 약간 물 성분처럼 보이는데 이게 기름 성분이에요. 밑에서부터 물감을 아예, 자, 밑에서부터 푹 이렇게 저어줘야 가면 안 됩니다. 곰팡이가 펴고 변질이 돼요. 그래서 뜨개로 한번 쓴 거는 하나밖에 없다. 그러면 한번 씻으세요. 씻어가지고 물티슈나 걸레에다가 닦으시면 돼요. 닦고 다른 색깔을 뜨시면 되는 거예요. 근데 이 24가지를 다 휘저어 주셔야 돼요. 끝까지. 자, 노란색과 보라색은 보색 관계예요. 반대색이라 하는 거죠. 자, 주황과 파랑도 보색 관계예요. 반대 색깔. 자, 빨강과 초록도 마찬가지예요. 이 기본적인 색깔만 알면 여러분들은 물감에 대해서는 다 아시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노랑하고 주황을 채색했어요. 그럼 왜 선생님 가운데는 다 비어 있어요? 자, 요 비슷한 색깔은 유사색이라고 합니다. 노란색과 주황색을 섞어 볼게요. 자, 그래서 가운데를 메꿔 나갈 거예요. 노랑과 옐로우를 채색했습니다. 채색하고 나서 옐로우와 오렌지 조금 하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귤색이라는 거죠. 자, 옐로우와 오렌지의 유사색이 되는 겁니다. 노란색이 있어요. 그리고 나서 오렌지색이 한 칸 띄우고 오렌지색을 해주세요. 자, 그러고 나면 좀 전에 섞었던 옐로우색과 오렌지색을 하면 가운데 유사색이 나오는 거죠. 이라고 되어 있어요. 이 carmine이 레드, 우리가 알고 있는 빨간 색깔이에요. 자, 여기 친구들은 한 칸 띄우고 레드를 채색을 하시고, 자, 저는 그러면 유사색을 만들어야 되겠죠. 오렌지색과 레드를 할 거예요.
자, 오렌지, 레드. 다홍 색깔이라고 하시나요? 예, 약간 오렌지 계열이 많으면 다홍 색깔이에요. 자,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다홍 색깔이 나와요. 팝아트의 마지막 목표는 선 끊는 거예요. 선을 테두리 하는 건데, 2호, 1호. 보통은 1호로 하죠. 자, 근데 연습은 1, 2호로 다 해주세요. 자, 블랙. 먼저 검정 물감을 꺼내요. 테두리는 검정으로 하시면 더 좋아요. 친구들은 이렇게 물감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냥 선만 요렇게 해주세요. 요렇게. 이 상태에서 선생님이 1호 붓 갖고 있어요. 자, 낮게 낮게로 해도 되고요.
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온 마을이 학교가 되고 모든 이웃이 교사가 되어 아이들의 성장을 함께하는 김해 행복교육지구.